볼 스피드 늘리는 방법, 손 속도를 높여주시는 겁니다. 백스윙은 여유 있게 하나, 둘, 피니시 때는 힘차게 셋에 휘둘러주고 오른 발끝 세워주시면 좋습니다. 백스윙 여유 있게 하나, 둘, 셋에 휙, 왼쪽 피니시 때 힘차게 던져주시고요. 왼손 등 정면에 두시고요. 반바퀴 돌려서 왼손 바닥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백스윙 때는 오른손 바닥이 정면에 보고 반바퀴 돌려서 오른손 등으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양손 그립 잡아주시고요. 어깨 라인 스윙, 여기서도 백스윙 여유 있게 하나 둘 셋에 힘차게 피니시까지 마무리 해주시고요. 오른 발끝 세워주시면 좋습니다. 하나 둘 셋.